가오킹이나 가오갓을 조립하다 보면은 여기 가오라이온, 가오이글에 여기 부분이 잘 빠진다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가오킹 같은 경우는 요 가오이글 날개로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데, 이번에 나온 요 가오갓 같은 경우는 요 날개가 조여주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분들에 따라서 이게 잘 이렇게 금방 떨어지신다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요 가오레온이 조립이 잘 되어 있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요. 가오라이온도 마찬가지거든요. 요 검은색 파츠 바깥으로 요 갈색 파츠가 바깥에 이제 바깥에서 조립이 되는 스타일인데, 근데 보면은 어 여기 검은색 파츠가 요 갈색 파츠보다 바깥에 나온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충분히 눌리지 않는 경우죠. 그래서 보면은 요 갈색 파츠보다 여기 검은색 파츠가 삐져나오게 되는 건데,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얘가 이렇게 벌려지기 때문에 여기 가오레온과 가오콘돌 사이에 결착력이 떨어지게 돼요. 그 조인트가 헐거워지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조립이 잘 안 되신다는 분들은 안쪽의 검은색 파츠보다 여기 바깥쪽에 요 갈색 파츠가 덮을 수 있도록 이렇게 충분히 잘 조여줘야 돼요. 그냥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요 두 파츠를 잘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확인해 보신 다음에 충분히 요 검은색 파츠가 안쪽으로 들어갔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실제로 끼웠을 때 네, 이게 딱딱 소리가 나면서 정확히 들어가거든요. 들어가서 요 가오 팔콘의 날개가 잡아주지 않더라도 전혀 흔들림이 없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오레온과 가오 팔콘이 헐렁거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불량이라기보다는 조립이 잘 결착이 안 됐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